한눈에 보는 동사의 시제. 시제는 부사가 결정한다. 기초 수준을 벗어나 수준 있는 영어를 구사하기 위해서는 동사의 시제를 잘 쓸 수 있어야 한다. 이제까지 강의를 잘 들은 학생들은 기초를 벗어나 중급에 이르렀을 것이다. 이제는 중급 수준에 맞는 동사의 시제를 공부하자. 강의 제목을 동사의 시제는 부사가 결정한다 라고 했는데 이것이 당연한 것이 부사는 언제 어떻게 하는지를 설명하는 말이기 때문이다. 동사의 시제는 언제 했다라는 것뿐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도 나타낸다. 얼마나 자주 하는지, 이미 해서 끝냈는지, 지금 하고 있는 중인지를 나타내는 것이 시제이고 그에 따른 부사가 함께 쓰인다. 세로축, 현재, 과거, 미래는 언제 하는지를 나타내고 가로축, 진행, 완료, 완료 진행은 어떻게 하는지를 나타낸다. 단순형을 동사 변형표에서 보면 원형 동사가 현재 시제로 쓰이고 과거형이 과거 시제로 쓰이고 조동사 will 플러스 원형 동사가 미래형으로 쓰인다. 진행형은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형이고 완료형은 have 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형, 완료 진행형은 두 개가 합친 것이다. 이제 어떤 시제를 언제 써야 되는지를 보자. 현재 시제는 가장 많은 경우에 사용된다. 첫째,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실에는 현재 시제를 쓴다. 지금을 포함해서 항상 그런 상태를 나타낸다. I live in Los Angeles. 나는 엘에이에 산다. 감정, 생각, 상태를 표현하는 동사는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She's kind. 그녀는 친절하다. I have two brothers. 나는 두 명의 형제가 있다. I know the answer. 나는 그 답을 안다. He likes pizza. 그는 피자를 좋아한다. It sounds great. 그거 좋을 것 같다. 둘째, 습관적 행동에 사용한다. 이때는 얼마나 자주 하는지를 나타내는 빈도부사와 함께 사용된다. 빈도부사에는 always, 항상, often, 자주, usually, 보통, sometimes, 때로, never, 절대 안 한다. I drink coffee every morning. 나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신다. He usually goes to bed at eleven. 그는 보통 열한 시에 잔다. 시간표나 일정을 이야기할 때 사용한다. The bus leaves at nine. 그 버스는 아홉 시에 떠난다. 일반적 사실이나 불변의 진리를 이야기할 때도 사용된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해는 동쪽에서 뜬다. 지시, 명령, 해설문에 사용된다. Open the door. 문 열어. 문학적 표현으로 드라마틱하게 이야기할 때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Suddenly he opens the door and walks in. 갑자기 그가 문을 열고 들어온다. 현재 진행도 현재의 일이지만 현재 시제와 비교했을 때 일시적이다. 현재 진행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I'm eating lunch. 지금 점심 먹고 있어. 요즘 일시적으로 하는 일. I'm studying Spanish these days. 요즘 스페인어를 공부하고 있어. 감정 강조의 진행형. He's always losing his keys. 그는 항상 열쇠를 잃어버려. 변화, 발전, 진행 중인 상황. The weather is getting colder. 날씨가 점점 추워진다.
이제 과거 시제를 보자. 과거 시제는 지금보다 이전의 한 시점에 일어난 일을 말하는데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들과 함께 쓰인다. Yesterday, 어제, once, 한때, the other day, 며칠 전에, back then, 그때는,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three days ago, 삼 일 전에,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long ago, 오래 전에, last year, 작년에, last night, 지난밤에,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when I was, in nineteen ninety, 천구백구십 년에, in the past, 과거에, on Monday, 월요일에, on my birthday, 내 생일에, at that time, 그때에, at the age of, 몇 살 때. 이렇게 과거 시제는 한 시점을 특정해서 쓴다. 그런데 과거 시점을 특정하지 않는 과거 시제 표현이 하나 있다. Used to 동사원형. 뜻은 무엇 무엇 했었다. 하지만 지금은 안 한다. I used to play soccer. 축구를 했었다. 그런데 지금은 안 한다. I used to live here. 여기에 살았었다. 그렇지만 지금은 안 산다. 이제 현재 완료 시제를 보자. 현재 완료 표현은 경험, 결과, 계속, 완료의 의미를 나타낼 때 쓴다. 하나씩 보면 경험의 의미로 해본 적이 있다, 없다, 몇 번 해봤다 등을 표현한다. 같이 쓰이는 부사는 ever. Have you ever been there? 가본 적 있어? I've never been there. 가본 적 없어. Before, 전에, once, 한 번, twice, 두 번, many times, 여러 번. 이 중에 never가 현재 시제랑 쓰이면 절대 안 한다. 완료 시제랑 쓰이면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Once가 과거 시제랑 쓰이면 한때, 완료 시제랑 쓰이면 한 번. 두 번째, 결과의 의미로 무엇 무엇 해서 지금 이렇다. 예문을 보면 I have lost my keys. 열쇠를 잃어버려서 지금 없다. 과거에 잃어버려서 지금 없다. 자연스러운 한국어로는 열쇠를 잃어버렸다 라고 한다. 그러면 과거형으로 쓰는 것과 어떻게 다른지를 보자. 과거형으로 쓸 때는 어제, 지난밤 등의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이 들어가서 과거 시제를 쓴다. I lost my keys yesterday. 어제 열쇠를 잃어버렸다. 언제라는 시점이 없으면 현재 완료형을 쓴다. 단, 대화를 하는 경우는 말하는 맥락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규칙과는 다르게 쓰일 수 있다. 세 번째, 계속. 무엇 하는 동안 계속 해오다. 무엇 무엇 동안 또는 무엇 무엇 이래로 등의 전치사나 접속사와 함께 사용한다. All day, 하루 종일, lately, 최근에, recently, 최근에. 네 번째, 완료 표현. 방금 끝났다, 이미 했다, 아직 안 했다 라는 표현을 완료형을 써서 표현한다.
자주 쓰이는 부사는 just, 막, already, 이미, yet, 아직. 시간의 순서로 보면 현재 진행, 현재 시제, 현재 완료 진행, 현재 완료 모두 현재형을 쓰고 있고 현재의 일을 나타낸다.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형을 비교하면 현재 시제가 더 오랫동안 그런 것이고 현재 진행 시제는 짧게 지금이나 일시적인 일에 쓴다. 현재 완료와 현재 완료 진행을 비교하면 현재 완료 시제는 상태의 지속을 나타낼 때 사용하고 현재 완료 진행은 행동의 지속을 나타낼 때 사용된다. 과거 시제는 현재보다 시간적으로 이전의 일을 나타내는데 보통 글에서는 과거의 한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들과 함께 쓰인다. When I was five, 다섯 살 때, last night, 지난 밤에, in nineteen ninety-one, 천구백구십일 년에. 과거 진행은 그 시점에 한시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행동을 나타낸다. 과거가 현재 시점에서 이전을 말한다면 과거 완료 시제는 과거 시점을 기준으로 그 이전을 말할 때 사용된다. 과거 시점이 기준이기 때문에 반드시 과거 시점이 나와야 과거 완료 시제를 사용할 수 있다. 과거 완료 시제와 과거 완료 진행을 비교하면 과거 시제는 과거 한 시점까지 끝났을 때, 과거 완료 진행은 과거 한 시점까지 계속되고 있을 때 사용한다. since나 for 같은 전치사 또는 접속사는 완료형과 함께 사용되는 표현으로 단순 현재나 단순 과거형과는 사용할 수 없다. 완료형이 네 가지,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에 나오지만 경험, 결과, 계속, 완료의 의미로 사용되는 것은 현재 완료뿐이다.